예, 이태원 특별법 관련 특별법 공청회 관련된 국민의힘 행안위원들 입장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야당은 독단적으로 야당과의 합의 없이 이태원 특별법 공청회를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강행하고 있습니다. 끝을 모르는 입법 폭주를 국민의힘 행안위 일동은 강력히 규탄하며 이태원 특별법에 동의할 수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이 법은 민주당의 당리당략을 위한 법에 불과합니다. 이태원 참사는 비교적 그 원인과 사건의 과정이 명료합니다. 대규모 경찰, 검찰의 수사와 국회의 성역 없는 국정조사를 통해 진상이 규명되었습니다. 게다가 지금 책임 소재가 있는 이들에 대한 엄중한 사법당국의 재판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어떠한 의혹이나 음모론이 비집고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모를 리 없는 민주당이 이토록 이 특별법에 집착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마치 이 법을 반대하면 참사와 유가족의 아픔을 외면하는 것처럼 몰아가고 비정한 정권, 나쁜 정당이라는 거짓 선동의 프레임을 더 씌우려는 것 아닙니까? 아울러 대장동 게이트, 돈봉투 사건, 코인 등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부정부패, 사법 리스크를 덮기 위해 참사마저 방탄의 수단으로 삼겠다는 정치적 권모술수에 불과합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양평고속도로, 수도 없이 남발하는 괴담 선동 정치로도 모자라 비극적 참사까지 정쟁의 수단, 총선용으로, 총선 전략용으로 쓰겠다는 의도입니다. 둘째, 국민 상식과 법질서에 정면으로 위반합니다. 국회는 물론이고 행정부, 사법부의 권한까지 망라된 무소불위의 특조위를 만드는 이 법은 많은 위헌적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 법이 정의하는 피해자는 희생자의 유가족 일가는 물론이고 단순 현장 체류자, 해당 지역 거주자와 사업자, 근로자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대로라면 불법 증축물로 참사의 원인을 제공한 혐의로 재판 중인 해밀턴 호텔의 대표, 응급차량을 콜택시처럼 타고 현장에 도착해 SNS용 사진 찍고 15분 만에 장관으로부터 의전을 받으며 떠난 민주당의 신모 의원도 피해자가 됩니다. 이들에 대한 생활비, 의료비 등 각종 현금성 지원과 함께 교육, 건강과 복지, 심지어는 고용 등의 일상생활 전반을 국민 혈세를 삼짓돈 삼아들여 무작정 지원하자는 야당의 주장에 어떻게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태원 참사는 분명 다시 있어서는 안 될 비극이며 우리 공동체가 함께 치유해 나가야 할 아픔입니다. 그러나 그 책무를 다하는 것과 지금 야당이 주장하고 있는 이태원 특별법 문제는 별개입니다. 불순한 의도로 만든 정쟁만 초래할 이태원 특별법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절대 다수 야당의 입법 폭주는 패스트트랙 지정과 공청회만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향후에 야당이 들고 나올 수 있는 안건조정위원회, 상임위, 상임위와 본회의의 단독 처리 등 짜여진 각본처럼 진행할 야당의 입법 폭주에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보기 좋은 병풍처럼 널널히 설 생각은 결코 없습니다. 국민의힘 행안위 위원들 동은 정부와 긴밀한 협력으로 재발 방지 대책은 물론 실질적으로 희생자와 그 유가족, 피해자들에게 힘이 되어드리는 책임있는 집권 여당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